벚꽃이 만개한 요즘 따스한 봄바람을 맞으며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들이 가득하실 듯합니다. 멀리 떠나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마음이 크실 듯한데요. 멀리 떠나지 않고도 우리 대구에서 떠날 수 있는 여행이란 주제로 대구의 국수와 또 타 지역의 국수를 우리 대구에서 만나볼까 합니다. 전국에서 국수 소비량이 가장 많은 도시가 대구라고 합니다. 대구에서 시작한 삼성의 천구백삼십 년대 주력 생산품도 별표 국수였고요. 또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국수 공장도 대구에 있습니다. 풍국면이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 전국 국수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대구가 담당을 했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대구의 누른국수를 만날 수 있는 금화식당입니다. 보통 누른국수라고 그러면 생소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멸치 육수에 끓여내는 대구 경상도식 칼국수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금화식당은 원래 동성로 동인 호텔 옆에서 이십 년 이상 장사를 했고 천구백팔십구 년에 현재 자리로 이전해 왔다고 합니다. 칼국수와 차가운 수육, 일명 냉수육으로 소문난 국수 명가인데요. 몇 개 되지 않는 테이블이 있는 곳이지만 오랜 단골들이 많은 숨은 맛집이기도 합니다. 먼저 냉수육이 나왔습니다. 차분하게 썰어낸 모습과 잘 익은 김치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좋은 안주가 있으니 시원한 맥주 한 잔 생각나는데요. 칼국수가 나오기 전에 먼저 목부터 축여봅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누른국수가 나옵니다. 면을 삶고 다시 말아먹는 잔치국수와 다르게 한꺼번에 국처럼 끓여내는데 들어가는 재료도 멸치 육수에 청양배추, 그리고 거기에 직접 담근 간장 양념만 살짝 곁들이면 끝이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잘 익은 김치 한쪽 곁들여 먹는 것도 별미고요. 냉수육 한 점을 얹어서 국수와 함께 먹는 맛도 참 좋습니다. 고소한 맛이 좋은 냉수육도 자꾸만 젓가락이 가게 만드는데요. 마지막 한 점까지 양보란 없습니다.
이천십삼 년 대전에서는 제일 회 대전 칼국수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대전은 우리나라 철도 운송의 중요 거점이 된 대전역이 구호물자의 집산지 역할을 하게 되면서 밀가루 유통의 거점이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국수방은 바로 대전 국수골목의 칼국수집에서 비법을 전수받아 대구 국수방 스타일로 탄생시킨 곳입니다. 대전역 주변과 중앙시장을 비롯한 주변 상권의 칼국수 전문점이 활성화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얼큰하면서 속까지 뜨끈한 칼국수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물론 얼큰이 칼국수 말고도 바지락 칼국수와 멸치국수 등의 메뉴가 있죠. 저렴한 가격으로 국수나 수육을 맛볼 수 있는 세트 메뉴도 있습니다. 기본 상차림은 대구 여느 칼국수집과 차이가 없는데요. 빨간 국물에 쑥갓이 올려진 비주얼이 조금은 생소하시죠. 바로 대전의 얼큰이 칼국수입니다. 걸쭉해 보이는 비주얼의 얼큰이 칼국수와 바지락이 듬뿍 들어간 바지락 칼국수를 주로 주문들 하시는데요. 백문이 불여일식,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걸쭉하고 빨간색의 비주얼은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부드러운 면발, 얼큰한 국물은 술 마신 다음날 해장으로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았습니다. 계란이 풀어져 있고 참기름이 들어가 고소한 맛에 쑥갓의 향긋함은 저절로 군침이 돌게 하더라고요. 부드러운 면발이라 얼큰한 국물이 잘 스며들어서 국수의 얼큰함을 한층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같이 한입 드셔보실까요? 매운 음식을 못 드시는 분들이 주문하면 좋을 바지락 칼국수입니다. 바지락의 쫄깃함과 바지락이 우러난 시원한 국물의 맛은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멀리 여행을 못 가는 요즘 잠시나마 서해안 바다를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고소하고 걸쭉한 느낌의 대전 얼큰이 칼국수, 맛있게 한 그릇 뚝딱 다 비웠습니다.
자, 이번엔 대구에서 맛볼 수 있는 제주 고기국수 숨은 맛집을 찾았습니다. 소개드릴 제주식당은 제주도보다 더 맛있다는 고기국수로 입소문이 자자한 곳인데요. 이곳의 메뉴는 고기국수와 돔베 비빔국수 두 가지입니다. 고기국수는 제주도의 오랜 전통 음식으로 주민들의 삶과 문화를 담은 제주 최고의 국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게를 둘러보니 정말 제주도 식당에 온 느낌을 받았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국수의 도착, 인증샷은 필수겠죠? 고기국수는 돼지를 잡은 후 남은 뼈와 살코기를 처리하기 위해 고민하던 중 큰 솥에 재료를 모두 넣고 푹 고아낸 뒤 면을 삶아 곁들여 먹는 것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국물의 첫 맛은 어떨까요? 완전 예술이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자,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정성껏 비벼줍니다. 한 젓가락 푸짐하게 찝어주시고요. 고기와 꼭 함께 드셔보세요. 칼국수 면발을 맛있게 쪽 빨아당기면 국물과 고기 그리고 면발의 환상의 콜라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김치랑 고기를 같이 먹어야 그 맛도 두 배! 먹으면서도 젓가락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드디어 저도 먹방 도전! 이번엔 돔베 비빔국수를 먹어봅니다. 누린내가 전혀 나지 않는 돔베고기와 콩나물, 김가루에다 맛있는 양념장까지 맛있게 비벼주고 한 젓가락 딱! 네, 역시 따봉이 절로 나왔습니다. 순식간에 돔베 비빔국수도 클리어! 고기국수도 남김없이 싹싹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대구에서 맛볼 수 있는 제주 고기국수 숨은 맛집 제주식당 강추합니다. 이상으로 대구에서 떠날 수 있는 삼 인 삼 색의 칼국수 숨은 맛집 여행을 해보았습니다. 전국 국수 소비량 일 등인 대구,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국수 공장을 보유한 대구, 국수의 심장인 대구에서 저희가 소개드린 칼국수 숨은 맛집 꼭 한번 방문하셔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추천하고 싶은 칼국수 맛집이 더 있으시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디지비 대구은행과 함께하는 대구 경북 숨은 맛집을 찾아라 숨맛꼭질 공모전을 마치겠습니다.
대구 경북 숨은 맛집 사장님들 모두 화이팅! 네, 응원합니다.